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5월 21일 수요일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우리에게 복된 새날을 허락해 주신 것 주님 앞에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선물, 오늘이라고 한 하루를 주님 앞에 영광 돌리며 가볍게 즐겁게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비의 귀한 복음 전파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계 만방에서 복음을 전하는 모든 선교사님들, 오늘도 은혜의 장중에 붙들어 주시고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늘 함께 하시며 주께서 맡기신 귀한 사명 잘 감당케 하시고 연약한 성도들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오늘도 그 병상을 찾아가 주시며 주의 능력의 손으로 어루만져 주시사 깨끗이 나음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한국의 상황이 심히 위중한 가운데 있습니다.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6월 3일 대통령 선거 위에 함께 하셔서 악한 세력이, 불의의 세력이 정권을 잡지 못하도록 주께서 강력하게 막아주시고 하나님께서 기적 같은 은혜를 베풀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반드시 돼야 될 사람이 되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시카고 빌라델비아 교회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역사가 풍성히 임하게 하시고 날마다 구원받는 사람이 더해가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의탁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찬송가 217장입니다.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217장 부르겠습니다. 예전 찬송가는 362장입니다. 217장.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내 맘을 나에게 바치어라. 어디 있든지 날 섬기며 기쁘게 날 항상 의지하라. 바치어라 내 마음을 주께서 나에게 이르시네. 캄캄한 죄에서 불러내신 주께서 늘 인도하시리라.
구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맘을 나에게 다 바치고 사악한 죄에서 벗어나며 나 어찌 널 구원 않겠느냐. 바치어라 내 마음을 주께서 나에게 이르시네. 캄캄한 죄에서 불러내신 주께서 늘 인도하시리라. 성령께서 말씀하시기를 가진 바 모든 것 다 맡기고 내 맘도 기쁘게 바치어라. 풍성한 은혜를 더하리라. 바치어라 내 마음을 주께서 나에게 이르시네. 캄캄한 죄에서 불러내신 주께서 늘 인도하시리라. 아멘. 아멘. 네, 우리 오늘은 출애굽기 4장 1절로 17절까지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4장 1절로 17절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모세가 대답하여 가로되 그러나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내 말을 듣지 아니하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네게 나타나지 아니하셨다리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그가 가로되 지팡이니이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그것을 땅에 던지라. 곧 땅에 던지니 그것이 뱀이 된지라. 모세가 뱀 앞에서 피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어 그 꼬리를 잡으라. 그가 손을 내밀어 잡으니 그 손에서 지팡이가 된지라. 또 가라사대 이는 그들로 그 조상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나타난 줄을 믿게 함이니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또 가라사대 네 손을 품에 넣으라 하시매 손을 손에 품에 넣었다가 내어보니 그 손에 문둥병이 발하여 눈같이 흰지라. 가라사대 네 손을 다시 품에 넣으라 하시매 그가 다시 손을 품에 넣었다가 내어보니 손이 여상하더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그들이 너를 믿지 아니하며 그 처음 이적의 표징을 받지 아니하여도 둘째 이적의 표징은 믿으리라. 그들이 이 두 이적을 믿지 아니하며 내 말을 듣지 아니하거든 너는 하수를 조금 취하여다가 육지에 부으라. 네가 취한 하수가 육지에서 피가 되리라. 모세가 여호와께 고하되 주여 나는 본래 말에 능치 못한 자라. 주께서 주의 종에게 명하신 후에도 그러하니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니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냐? 누가 벙어리나 귀머거리나 눈 밝은 자나 소경이 되게 하였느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이제 가라. 내가 네 입과 함께 있어서 할 말을 가르치리라. 모세가 가로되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여호와께서 모세를 향하여 눈을 발하시고 가라사대 레위 사람 네 형 아론이 있지 아니하뇨. 그의 말 잘함을 내가 아노라. 그가 너를 만나러 나오나니 그가 너를 볼 때에 마음에 기뻐할 것이라. 너는 그에게 말하고 그 입에 말을 주라. 내가 네 입과 그의 입에 함께 있어서 너의 행할 일을 가르치리라. 그가 너를 대신하여 백성에게 말할 것이니 그는 네 입을 대신할 것이요 너는 그 중에 그에게 하나님같이 되리라. 너는 이 지팡이를 손에 잡고 이것으로 이적을 행할지니라. 아멘. 네, 우리 오늘은 나는 하나님께 붙들린 바 되었는가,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한국에서 목회할 때 연말이면 교회에서 들려오는 소식이 있습니다. 나는 못합니다 하는 말이에요. 나는 못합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구역장 혹은 주일학교 교사 혹은 찬양대원으로 임명하면 여러 사람들이 나는 못합니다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그들이 그렇게 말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정말 자신이 없어서 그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 너무 바빠서 시간이 없어서 그런 사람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 하기 싫어서 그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들의 공통점은 주님의 사역을 내가 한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본문에 모세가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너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겠다 이렇게 하니 모세가 어떻게 반응했나요? 출애굽기 3장 11절 보게 되면 내가 누구관데 라고 말했어요.
여러분, 모세는 이 애굽의 왕립대학 출신입니다. 거기서 말과 학술을 다 배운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이 애굽 사람에게 학대를 받을 때 애굽 사람을 쳐서 죽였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40년이 지난 지금 모세에게 그런 기백은 다 사라졌습니다. 모세는 어느덧 80 노인이 되어 있었고, 반면 그가 맞서 싸울 애굽은 당시 세계 최강대국이었죠. 이런 상황에서 모세가 저 자신 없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이해할 만한 일이죠. 그런데 여러분, 모세가 나는 못합니다 대답한 근본적 이유는 자기의 부족보다도 하나님이 누구신지 확실히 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는 것을 제대로 알았다면 그런 대답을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제대로 몰랐기에 그런 대답을 한 것이죠. 그러기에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는 내가 누구인가, 하나님이 누구인가를 분명히 가르쳐 주십니다. 첫째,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Almighty God, 엘샤다이, 전능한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너를 이스라엘 백성에게 보냈다 이렇게 말하자 모세는 말하기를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내 말을 듣지 아니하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내게 나타나지 아니하셨다리이다 이렇게 반응을 하죠. 그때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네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지팡이입니다. 그것을 땅에 던지라. 그 지팡이를 땅에 던졌더니 뱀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다시 말씀하시죠. 네 손을 내밀어 꼬리를 잡으라. 손을 내밀어 꼬리를 잡았더니 다시 지팡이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이적이 가르쳐주는 바가 무엇이죠? 아무것도 아닌 지팡이일지라도 하나님의 손에 붙들릴 때 이런 엄청난 역사가 일어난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이죠. 다시 말해 능력의 근원은 하나님께 있고 하나님이 전능자이신 것을 보여주신 것이죠. 그러므로 내가 능력이 있고 없고 아니라 내가 하나님께 붙들려 있는가, 이것이 중요한 것이죠. 모세는 이것을 알아야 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보여주시기 위해 또 한 가지 이적을 보여주시죠. 그것은 문둥병이 생겼다가 없어지는, 회복되는 이적입니다. 이 손을 품에 넣었다 뺐더니 문둥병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그 손을 다시 넣었더니 평소같이 회복이 되었어요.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그래도 그들이 너를 믿지 않거든 너는 하수, 이 나일강 물을 조금 취하여다가 육지에 부으라. 그 취한 하수가 육지에서 피가 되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애굽 사람이 생명처럼 여기는 이 나일강도 하나님께서 하루아침에 핏물로 바꾸실 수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럼에도 이 모세의 반응이 무엇입니까? 10절을 보시면 모세가 여호와께 고하되 주여 나는 본래 말에 능치 못한 자라. 주께서 주의 종에게 명하신 후에도 그러하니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니이다. 나는 본래 말에 능하지 못합니다. 나는 입이 뻣뻣하고 둔합니다. 물론 모세가 애굽을 떠난 지 40년이 되었고 그의 혀는 굳을 대로 굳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문제는 말을 잘하느냐 못하느냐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께 붙들린 바 되었는가 하는 것이죠. 그때 하나님 말씀하시죠. 11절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냐? 누가 벙어리나 귀머거리나 눈 밝은 자나 소경이 되게 하였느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이제 가라. 내가 네 입과 함께 있어서 할 말을 가르치리라. 이렇게까지 얘기함에도 모세의 반응은 13절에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라고 말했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이렇게까지 하시면 못 이기는 체하고 가야 되던데 그는 끝까지 고집을 꺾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을 설득하려고 했어요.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그러자 하나님이 답답한 나머지 그에게 노를 발하셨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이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믿음을 주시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하고 계시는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의 마음처럼 강팍한 것이 없습니다. 인간처럼 고집이 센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런 모세에게 믿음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노력하고 계시나요? 거슬려 보기도 하고 달래보기도 하고 표적을 통해서 모세에게 믿음을 심어주기도 했습니다. 그런데도 모세가 뭐라고 말해요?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그때 하나님 말씀하시죠. 14절에 보시면 레위 사람 네 형 아론이 있지 아니하냐. 그의 말 잘함을 내가 아노라. 그가 너를 만나러 나오나니 그가 너를 볼 때에 마음이 기뻐할 것이다. 너는 그에게 말하고 그에게 그 입에 말을 주라. 내가 네 입과 그의 입에 함께 있어서 너의 행할 일을 가르치리라. 그가 너를 대신하여 백성에게 말할 것이니 네 입을 대신할 것이요 너는 그에게 하나님같이 되리라. 바로 말 잘하는 그의 형 아론을 얘기하면서 했습니다. 그러자 모세는 이제 더 이상 못하겠다고 핑계할 수 없게 됐죠. 여러분, 오늘 본문 통해서 우리가 두 가지를 생각해 봅니다. 첫째는 나의 나 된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였다 하는 거예요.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였다. 여러분, 모세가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된 거, 모세가 잘나서가 아니죠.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모세는 자신감이 없었고 능력도 없었고 힘도 없었고 그래서 나는 못합니다 라고 했는데 하나님께서 그를 설득시켜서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게 하셨죠.
여러분, 사도 바울이 얼마나 위대한 선교사입니까? 수많은 곳에 다니며 전도하고 지칠 줄 모르게 다니고 교회를 개척을 하고 많은 저작을 남겼습니다. 그럼에도 사도 바울이 고백하죠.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라 라고 했어요. 여러분, 모세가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된 것은 그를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그를 설득시키시고 믿음을 심어주신 바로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었어요. 둘째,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교훈은 하나님의 손에 붙들리면 우리도 모세처럼 사용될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모세의 손에 붙들렸던 지팡이는 지극히 평범한 지팡이였죠. 그런데 그 지팡이도 하나님의 손에 붙들림게 될 때 능력의 지팡이로 사용됩니다. 그러므로 내가 누구인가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나는 지금 하나님께 붙들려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때로 내 자신 돌아보면 초라해 보일 때가 있죠. 나 같은 것이 뭘 하겠어. 나는 늙었어. 나는 돈이 없어. 나는 좋은 학교도 나오지 못했어. 나는 외모도 초라해. 이렇게 하면서 자신을 비하할 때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한다고 하는 것은 중요한 일이죠. 그런데 내가 부족하니까 난 아무것도 못해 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내가 부족할지라도 내가 하나님께 붙들림 받을 때 하나님은 나를 통해서 엄청난 일을 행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연약해 보일지라도 하나님의 손에 붙들림 받을 때 엄청난 일을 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그것을 믿어야 됩니다. 여러분, 왜 종종 능력이 많다고 자처하는 사람들이 실패를 거듭하나요? 오히려 교만은 패망의 선봉입니다. 내가 무언가 할 수 있다는 교만이 이를 망칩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은 이 교만한 사람들의 교만을 꺾으시고 겸손하게 한 다음에 사용하시죠. 여러분, 우리들은 나무 지팡이와 같이 보잘것없는 존재일 수 있어요. 그러나 그 지팡이가 하나님의 손에 붙들림 받을 때 엄청난 역사를 일으킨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손에 붙들리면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번 대통령 선거에 하나님께 붙들린 사람이, 붙들림 바 된 사람이 당선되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아침 주여, 나도 하나님께 붙들림 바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야 하나님의 능력의 도구로 사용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때로는 나의 약함, 나의 부족함, 나의 못남을 우리가 자책하면서 자신을 비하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는 것은 나의 잘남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내가 하나님께 붙들린 바 되었는가에 달려있습니다. 오늘 이 아침 주님 나를 붙들어 주옵소서. 내가 하나님께 붙들린 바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으로 기도하는 이 아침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도 여러분 복되고 은혜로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고맙습니다.